자, 한때 한국 시장에서 아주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었던 메디포스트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겠습니다. 자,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연초 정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만 오천대 군림하는 횡보를 좀 이어갔었고요. 당시 주가가 이제 사만대니까 아무래도 지금과 비교하면 두 배 정도 차이 나는 모습을 보여줘 왔었습니다. 예, 이때 뭐 고점이었고 추세 좋았는데 안타깝게도, 어, 주, 추가적인 뭐 모멘텀이 좀 형성되지 못했던 모습이고, 이 이후에 주가 밀렸습니다. 근데 저희가 지금 추천드리는 입장에서 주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바닥권입니다. 자, 장기적인 배열 라인으로 봤을 때 지금 뭐 물가나 대내적인 영향들을 감안했을 때 주가가 지금 역사적인 하단권에 위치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지금 이게 주봉인데 주봉 차트를 기준으로 이천십일 년도, 이천십 년도 물가 이런 거 감안하면 이 이후 가장 낮은 바닥권을 지금 형성 중인 메디포스트거든요. 그럼 중장기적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사실상 수렴 패턴, 삼각 수렴 패턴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지금 주가는 굉장히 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뭐 여기서 더 밀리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. 하지만 그거는 메디포스트가, 어, 금융위기였던 그 수준 정도까지가 아닌 이상 추가 하락은 다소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바닥권을 이어가고 있고요. 그 바닥권을 다지는 신호로서 오늘 장대 양봉이 강하게 형성이 되었다. 뭐 장대 양봉보다는 상승 삽바가 맞는 것 같고, 또 기존에 없던 패턴 나오면 주의 깊게 보시라는 말씀드리는데 오늘 양봉에 대형 거래가 동반이 됐습니다. 추세적으로 굉장히 양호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육십이 평 돌파 마감이 나오지 못했지만 돌파 마감 직전이었어요. 그러니까 바닥을 다지는 다중 신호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어서 밀리면 오히려 밀리는 대로 족족 주워 가시면 되겠고, 더 이상 밀릴 가능성이 없는 그런 국면에 위치해 있으므로 이만 사천팔백 이하 매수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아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.